잠깐만, 나 너 거 헤어밴드 나 써보면 안 돼? 나 써보고 싶어. 이거 봐요. 나도 일식집 사장님이 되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앞머리 지금 내려오는 것들이 많으니까 이런 밴드가 있으면 어떤가 하고선 뭐 하나 살까 하긴 했거든? 다이소에서 갔을 때 이런 밴드 같은 게 있었거든? 그래서 오, 하나 개탈까 하다가 말았어. 아, 못된 고양이! 못된 고양이 가야겠다. 저짝에. 고양이 카페인가요? 못된 고양이? <laughs> 아, 나 머리 아팠어. 부산은 없나? 부산이 없을까? 고양이 종류별로 다 있대. <laughs> 어때? 별로야? 이거 이렇게 가지? 좀 이렇게 좀.
그렇게도 많이 쓰고 일식집처럼도 많이 씁니다.
일식집은 어떻게 해요? 언니 이렇게요?
아니, 일식집은 약간 내려줘야 돼. 어, 맞아. 그렇게 좀 더 내려줘야 돼. 예, <laughs> 힙합니다. 힙. 아, 스웩. 아, 스웩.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스웩, 스웩.
요 정도가 딱 예쁜 것 같아. 헤어라인 딱 애매하게 보이는 거.
아니야, 아니야. 좀만 내려.
이렇게? 이렇게 가리는 거 안 예쁜데? 이 정도가 돼야 예쁘지 않아?
아, 아닌데.
계절이 무슨 래퍼냐고요. 오디오 꽉 차. 에, 스웩, 스웩 옆에서 <laughs> 스웩, 스웩.
머리, 어깨, 무릎, 발, 스웩, 스웩.